천안에 있는 성거산 농원에 와서 방송 촬영을 했는데요. 오늘 우리 학생들과 함께 맛있는 점심을 먹었거든요. 근데 이 점심을 준비해 주신 분께서 여기 현지 조달을 하셨습니다. <laughs> 여기에 있는 나무를 몇 가지 뜯어 가지고 반찬을 해주셨는데 정말 저뿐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너무 맛있다고 극찬을 하셔가지고 어떤 나물을 먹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점심 때 먹었던 나물은 아닌데 여기 약초가 있길래 잠깐 언급하고 갈게요. 이 앞에 이거는 예, 오갈피잖아요.
이거 오가피인데요?
지금 이제 가시,
네네네. 오갈피도 나물 해서 먹으면 맛있어요.
그쵸, 오갈피도 새순을 먹긴 한데 이거는 오늘 먹지는 않았어요.
장아찌, 네. 쌈을 해도, 예, 예. 예, 오늘 안 먹었죠?
네, 먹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데쳐서 먹을 거예요.
아, 근데 어쨌든 오늘 먹지는 않았으니까.
예.
어,
예, 좀 이따가 먹겠다 이
한번, 예, 조금
예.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이따 먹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이게 맛이 쌉싸름하고 맛있기 괜찮죠? 예, 끝내주죠.
끝내주죠. 오가피 향이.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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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가볼까요?
네, 오가피는 향이 좋죠. 네. 오늘 한 나물 중에서 얘 방풍을 했습니다.
오늘 이건 먹었지 않아요?
네, 이 방풍은 어, 나름대로 향이 있고, 그래서 얘는 담백하게 양념을 해야 돼요.
예. 음. 네.
그래서 된장만 넣고, 된장하고 마늘만 넣고, 깨, 깨소금하고.
그래서 오늘 이 된장이 좀 짰다고 하던데.
그건 이제 어떤 분이 싱겁다 그래서 된장을 조금 더 넣었더니, 예, 조금 짜게 됐거든요.
음.
근데 이, 이 정도는 이거는 안 되고요.
음. 음.
요렇게 노, 요 가운데는 따면 절대 안 됩니다.
음.
요거는.
왜?
얘를 따면 얘가 전체 다 죽어요. 그러니까 얘, 얘는, 얘는 하나를 남겨놓고 나머지는 따셔도 돼요. 요까지 노란, 노란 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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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렇게 된 거는 이제 경화가 돼서 못 먹죠.
음. 오늘 어떤 거, 이런 걸 땄어요?
질겨서. 예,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걸 땄습니다.
음. 예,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
네.
자, 저쪽으로 가볼까요? 아, 이거 먹었잖아, 이거.
그거 아니에요.
아, 이거, 이거 와보세요.
아, 그건 파드득이에요. 이건 파드득 나물입니다.
이거 오늘 안 먹었나요?
예, 이거 오늘 안 먹었습니다. 이거는 파드득 나물이라고 하는데 참나물이라고도 합니다.
예. 음.
이게 얘가, 예.
음.
얘는 파드득 나물.
이것도 상당히 맛있다고 하던데.
얘도 향이 좋고요. 얘도, 얘 무칠 때 시금치 나물 무치듯이 양념을 담백하게 해야 이 참나물의 그 파드득 나물의 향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요.
음. 음.
얘는.
음. 그래요.
네.
오늘 안 먹었죠?
네, 오늘 안 먹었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오늘 먹은 게 이겁니다, 이제. 아, 이건데 조기, 조기 같아다.
어떤 거? 예. <coughs>
취나물.
자, 이거예요?
자, 예. 오늘, 어, 간단하게 얘도 소금만 넣고, 양, 소금하고, 얘가, 얘도 취예요.
이거 이름이 뭔데요? 부지깽이 아닌가?
부지깽이 같은 취죠. 취의 일부인데 부지깽이 같은 애예요, 얘도. 어, 근데, 어, 얘도 마찬가지로 담백하게 무쳐야 맛있지, 어, 뭐 이것저것 막 섞어서 무치면 얘 나름의 맛이 없어지거든요.
음, 음. 음.
얘는 향도 그렇게 진하지도 않고 쓰지도 않, 아니에요.
이거, 이거 오늘 다 뜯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다른 사람들이 뜯어가고 일부, 예, 저, 요 중에서 좀 뜯어서 한 거고요.
음. 음.
그래서 얘도, 어, 소금하고, 어, 저기, 저, 저 깨소금하고 마늘만 조금 넣고 무쳤습니다.
음. 음.
참기름 조금 넣고.
음.
어, 하여튼, 어, 양념을 과하지 않아, 않게 해야 얘, 얘 맛이 부지깽이의 맛, 거기에 같은데, 부지깽이는 얘보다 입이 좀 더 쫄깃할 것, 할 거예요.
예.
부지깽이는. 근데 얘는 취나물입니다.
음. 여기 보니까 더덕도 있네. 오늘 더덕, 더덕은, 어, 더덕 안 먹었는데,
예, 더덕 안 먹었습니다. 예, 더덕순도 되게 맛있거든요.
그쵸.
더덕순인데 한번 빠지면 다른 나물 못 먹습니다.
음. 그래요?
<laughs> 네, 더덕의 향이, 예, 진짜 맛있어요.
<laughs> 야,
얘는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 진짜 맛있어요.
음.
더덕은.
야, 더덕 새순 올라오는 게 참 예쁘네.
네,
아주 예쁘네요.
더덕 진짜 맛있어요. 어, 집에서도 화, 화분에 한 열 그루 정도, 한 큰 거 하나에 열 개 정도만 심어 놓으면 나물은 아마 좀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음. 네. 저기 있는 나물 같은데?
네, 맞습니다. 얘예요.
이거.
네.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뜯은 흔적이 있네요.
역력하죠?
예.
자, 얘가 그, 어, 눈개승마.
이게 뭐죠? 눈개승마. 아, 눈개승마.
네. 세 가지의 맛을 낸다고 하는 눈개승마인데요. 이렇게 된 애는 못 먹고, 오늘 나물 한 애는 요런 애들만 나물 했어요.
음. 음.
요렇게 뜯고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요런 식으로 연한 것만 요렇게 뜯어서 양념을 했지요.
연한 것만. 음, 음. 오늘 이거 나물 해오니까 농장주가 이게 뭐냐고 몰라보더라고.
네. 아, 그러니까 남, 얘는, 어, 이제 약간 좀 쌉싸름한 맛이 있어요. 그래서, 어, 식초하고 설탕하고, 어, 고추장으로 양념을 했기 때문에 쌉싸름한 맛을 다 감해줄 수가 있죠.
음, 음, 음,
그래서 얘를 양념할 때는 가급적이면, 어, 올리고당 그리고 식초가 꼭 들어가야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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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추장이랑.
아니, 저는 오늘 먹은 것 중에 이 눈개승마가 가장 맛있더라고요.
네. 그랬어요?
예.
네. 좀 뜯어가시죠, 뭐. 집에.
아니, 아니. 그, 그런 뜻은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그런 뜻은 아닌데, 얘 있어봤자 여기 다, 얘 안 먹어요.
예. 안 먹더라고. 여기 농장주는 바빠가지고 먹지를 못하더라고.
얘, 얘 먹지, 예, 그러니까요.
예.
이 농장주는 이런 걸 먹을 수, 시간이 없어요.
음, 그런 것 같아요. 하루에 뭐 천 통을 전화를 받는다는데 이거 먹을 시간이 어디 있겠어요.
예, 글쎄요. 그러니까요.
예.
없지요.
눈개승마가 시중에서는 좀 비싸잖아요?
글쎄, 시중에서 사 먹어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요.
그럼 어디서 먹, 먹어요?
저희, 기, 이렇게 이제 기른 걸로 <laughs> 먹으니까.
아, 집에서 길러 먹어요?
네.
아,
집에서 길러서 먹으니까, 예.
음.
<clears throat>
눈개승마가 여기에 일부러 이렇게 심어놨는지.
일부러 아마 남으면 이렇게 심는다 그러시던데요.
예. 음. 아, 여기 또 있네.
네.
오늘 우리 먹었던 거, 이거 땅두릅.
어요. 아, 예, 이거, 이, 예, 이 땅두릅도, 예, 땅두릅도 이렇게 생겼는데요.
오늘 사실 이게 메인이었는데. 음.
얘는, 어, 다른, 이렇게 양념을 해서 무치면 안 돼요, 땅두릅은.
음, 음,
얘, 제일 맛있는 부분이 요 부분인데요. 요, 요거랑 요 부분인데, 요 부분은 데쳐서 꼭 그 초고, 초고추장에 이렇게 찍어 먹어야 제일 맛있어요.
음, 음,
얘네들은. 무치면 맛이 없어요.
음.
여기 이렇게 돼 있죠.
장아찌 맛있던데.
예, 장아찌로 해도 맛있어요. 근데 장아찌보다 요즘 이제 이렇게 연할, 연할 때는, 음, 그냥 초고추장에 이렇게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죠.
음. 음.
숙-, 숙회처럼.
제가 사실 오, 어제 장아찌를 먹었거든요.
아, 네.
예.
장아찌도 맛있어요.
땅두릅 장아찌 맛있더라고요.
네. 예, 맛있어요.
예.
<laughs>
그래서 제가 이 땅두릅 추천하고 싶고, 이게 눈개승마 추천하고 싶고, 사실 눈개승마는 약으로 쓰지는 않습니다. 전문가들 입장에서.
그렇죠.
땅두릅은 약으로 씁니다. 전문가들 입장에서요. 자, 오늘 몇 가지 우리 점심 때 우리 학생들하고 같이 먹은 약초를 소개해 드렸는데, 약초가 아니군요. <laughs> 나물.
나물.
나물을 소개해 드렸는데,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뭐 잘 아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사실 전문가들 수준으로.
그렇죠.
근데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파리를 잘 보세요. 이게 눈개승마. 예.
그냥 휙 지나가 버리면 몰라요. 예, 이렇게 영상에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 분들 있다면 여러분 그 아니야, 댓글이 아니고 댓글 주시면 제가 답을 못해요.
그렇죠. 댓글 주시고요. <laughs> 아, 그래요?
저도 하루에 천 통은 아니지만 많이 전화를 받기 때문에 어, 인터넷에서 그 모양새를 찾아보시란 얘기죠.
아, 그래요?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요즘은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눈개승마 이렇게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예. 근데 다른 데 눈개승마는 이렇게 키가 크지 않습니다.
여기 키가 큰 편인가요?
여긴 키가 엄청 큰 편이거든요.
음.
다른 데는 이렇게 안 커요. 눈개승마가.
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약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